안녕하세요, 김 교수님. 제가 압타민 C가 뭔지 궁금해서요.
네, 어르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제가 성의껏 답변해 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인데 압타민 C가 뭔가요? 비타민 C랑 뭐가 다른가요?
어르신, 비타민C는 잘 아시죠? 감기 예방하고 피로 회복에도 좋고 몸에 좋다고 하는 영양제 말입니다. 그런데 비타민C에는 문제가 좀 있어요. 햇볕에 두면 금세 망가져요. 몸에 들어가도 소변으로 금방 빠져나가고 효과가 오래가지 않아요. 압타민C는 이런 문제를 해결한 새로운 비타민C입니다. 쉽게 말해서 비타민C에 특별한 보호막을 씌운 거라고 생각하세요. 마치 비타민C 전용 경비원이 붙어서 지켜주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그렇다면 그 보호막이 뭔가요?
압타머라는 이름의 작은 보호막입니다. 어르신 자물쇠와 열쇠를 아시죠? 비타민C를 자물쇠라고 하면 압타머는 특별한 열쇠 같은 거예요. 다른 건 안 되고 오직 비타민C하고만 딱 맞아떨어져요. 이 보호막 덕분에 비타민C가 쉽게 망가지지 않아요. 몸속에서 더 오래 머물고 약 효과가 더 좋아져요.
그럼 건강에 어떤 도움이 될까요? 세 번째 질문인데 치매나 파킨슨병에 도움이 될까요?
네, 연구해보니까 도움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왜 그런지 설명드릴게요. 우리 뇌는 몸에서 가장 바쁘게 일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녹이 많이 슬어요. 의학적으로는 산화 스트레스라고 하는데요. 문제는 뇌에는 아주 강한 문이 있어서 좋은 약들도 들어가기 어려워요. 하지만 압타민C는 이 문을 통과할 수 있다고 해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파킨슨병과 치매에 좋다고 하는데 파킨슨병에는 뇌세포가 덜 망가진다고 해요. 치매에는 기억력이 좀 더 좋아질 수 있다고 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아직 완전한 치료제는 아니에요. 아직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단계예요.
네 번째 질문인데 압타민 C가 암 예방에도 좋다던데요.
직접 암을 치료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준다고 해요. 쉽게 설명하면 우리 몸에는 암세포를 잡는 경찰 같은 세포들이 있어요. 바로 엔케이세포라고 하는데요. 압타민C를 먹으면 이 경찰 세포들이 더 열심히 일해요. 더 빨리 움직이고 암세포를 더 잘 찾아내요. 현실적으로 말하면 암 치료의 보조 역할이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질문인데 피부나 머리카락에도 좋나요?
네, 여러 면에서 도움이 된다고 해요. 피부에는 아토피 같은 염증을 가라앉혀줘요. 가려움증도 줄여주고 피부를 하얗게 만들어주는 미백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기미 검은 점을 옅게 해줘서 저도 사용하고 싶어요. 머리카락에는 모근을 튼튼하게 해주고 머리카락이 더 잘 자라게 도와줘요. 원형 탈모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좋은 점은 기존 비타민C 화장품은 갈색으로 변하는데 압타민C는 오래 써도 변하지 않아요.
여섯 번째 질문인데 압타민 C는 얼마나 비싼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꽤 비싸요. 가격을 비교해보면 약국에서 파는 비타민C 한 알이 백 원 정도 하는데 압타민 C 한 알은 백육십육 원 정도 해요. 얼핏 보면 별로 차이 안 나는 것 같지만 문제는 들어있는 비타민C 양이에요. 약국의 비타민C는 보통 천 밀리그램으로 많은 편인데 압타민 C는 삼십칠 점 오 밀리그램 정도로 적은 양이에요. 그렇다 보니 실제로는 수십 배 비싸다고 보시면 돼요.
일곱 번째 질문인데 그럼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전문가들이 권하는 똑똑한 방법이 있어요. 건강한 어르신이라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압타민 C 한 알 먹고 낮에 추가로 일반 비타민C로 보충하면 돼요. 그런데 특별히 아픈 데가 있다면 아침에 압타민 C 한 알, 저녁에 압타민 C 한 알 더 먹고 낮에 일반 비타민C를 여러 번 복용하라고 해요. 여기서 핵심은 비싼 압타민 C로 기반을 깔고 저렴한 일반 비타민C로 보충하는 거예요.
여덟 번째 질문인데 그렇다면 먹으면 바로 효과가 나타날까요?
아니에요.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현실적으로 말하면 아직 연구 단계예요. 완전한 치료제도 아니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정도예요. 많은 분들이 마치 압타민 C가 만병통치약처럼 과대 포장하는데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보조제예요. 뿐만 아니라 기존 치료를 대신할 수도 없어요.
아홉 번째 질문인데 압타민 C의 부작용은 없을까요?
비교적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안전한 이유는 우리 몸에 있는 물질로 만들어져서 거부 반응이 적어요. 기존 비타민 C와 비슷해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조심할 점도 있어요. 오래 먹었을 때 어떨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사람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꼭 의사나 약사와 상의해 보세요.
열 번째 질문인데 누가 먹으면 좋을까요?
이런 어르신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기억력이 걱정되시는 분, 면역력이 약해서 자주 아프시는 분, 피부 트러블이 있으신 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 그런데 경제적으로 부담스러우신 분은 일반 비타민 C도 충분해요. 또 이미 충분한 영양을 드시는 분이나 여러 가지 약을 많이 드시는 분은 의사와 꼭 상의하세요.
마지막 열한 번째 질문인데 결국 먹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상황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해요. 먹는 것이 좋을 수 있는 경우는 건강에 특별히 신경 쓰면서 경제적 여유가 있으시고 새로운 기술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드셔보는 것도 괜찮아요. 굳이 안 드셔도 되는 경우를 말씀드리면 일반 비타민 C도 충분히 좋아요.
그런데 이런 영양제보다 균형 잡힌 식사가 더 중요해요. 적당한 운동이 더 중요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어르신의 건강 상태와 경제 상황을 고려해서 결정하시면 돼요. 무리해서 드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어르신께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압타민 C는 분명히 흥미로운 기술이에요. 하지만 만능약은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건강에 가장 중요한 건 규칙적인 생활, 균형 잡힌 식사, 적당한 운동, 충분한 휴식. 이런 기본이 더 소중해요. 압타민 C는 이런 기본 위에 추가로 고려해 볼 수 있는 선택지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제 답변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